하나님의 부르심의 음성의 모습이 무엇인지 아는 자, 그 자신의 삶들 자락 아래에서 그 말씀의 이상의 현상이, 그 말씀에 주시는 그 귀한 아버지 하나님의 입을 열어서 자기 백성들에게 주시는 그 말씀의 현상을 살아왔던, 살아봤던, 전해주었던 그 가교 역할을 했었던 그 인생이 자신에게 있었기에, 아, 이건 하나님이 부르시는 것이구나, 하나님이 들리시는 것이구나, 이게 뭔지 아는 자, 이때까지 자기의 삶 자락 아래에서 그 무수한 시간들 아래 자기의 늙음의 자락, 이제 죽음이 가까이 온 그 시간의 자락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이 찾아와 하나님이 지금 엘리 당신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아, 하나님이 지금 내게는 더 이상 나에게는 나의 면전에서 그 하나님의 얼굴을 드러내시고는 그 말씀을 하시지 않는구나. 그 사무엘을 한 번 부르시고 두 번 부르시는 이 사무엘을 부르시는 그 일이 무엇인지를, 그 부르는 이가 누구이신지를, 왜 부르는지를 엘리는 그의 인생의 삶자락에서 알고 있었지만, 그 하나님이 사람이 찾아왔을 때에도, 이 사무엘에게 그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에도 알고만 있었지, 그 삶에서 그 하나님의 음성의 모습이, 하나님의 말씀의 모습이 다시 한 번 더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지게끔 그는 살지 못했고, 그 늙음의 자락을 가지고서 이제 죽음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 육신의 스스로의 고깃덩어리 같은 그 삶을 가지고서 자신의 처소에 그 몸을 누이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보다, 하나님의 면전 앞에 서기보다 그 자신의 처소에 가서 들누워야 하는, 그 처소에 그 자신의 등을 두고서는 그 잠자락을 붙잡아야 되는 그 제사장의 삶이라고 하는 자가 그렇게 마침표를 찍을 수밖에 없는 그따위 삶자락에 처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 엘리의 모습에서 드러나는 비참한 제사장의 삶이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더 이상 들려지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에 들려줌의 자리를 이루라고 하는, 하나님께 찾아오는 그 백성들의 삶자락 아래에서 하나님과 화목하는 그 제사의 모습을 똑바로 이어주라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그 백성됨의 모습을 갖추어지게끔 하나님이 주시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 일을 감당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장자가 되어져 있는 자들의 그 직분의 모습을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지 않는 그러한 삶을 계속 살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자리에 나도 함께 가겠다라고 하는 그 임마누엘의 신앙이, 임마누엘의 믿음이 하나님께서 다시금 거기에 오신다면 나도 다시금 거기에 찾아가서 내가 하나님의 그 바짓가랭이를 붙잡고 늘어져서라도 그 바짓가랭이를 붙잡는 그 모습만 내 인생에 내가 다시금 드러난다 할지라도 나는 거기서 살겠다라고, 그렇게 되면 그 바짓가랭이를 붙잡은 내 모습으로 내가 살겠다라고, 그 바짓가랭이만 붙잡을 수 있다라고 하면 나는 살겠다라고. 그런데 엘리에게는 그 모습이 없었다고요. 사무엘에게 단지 그건 하나님의 음성이니 그 음성이 들릴 때 너를 부르실 때에 너는 가라고, 너는 가라고, 나는 가지 않는다라고. 이게 엘리가 아는 죄악이요. 그 아들들뿐만 아니라 엘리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자청한 그 저주의 삶자락에 이제 그 마침표가 찍혀져 있는 그들의 인생이었단 말입니다. 사무엘 3장 9절 말씀입니다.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네가 지금 내가 부른 것 같아서 여기에 온 거 아니야. 나 엘리가 이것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나는 지금 깨달았다고. 그 깨달음의 모습대로 그 사무엘에게 그가 가르치는 겁니다. 그런데 그 깨달음의 모습에 스스로는 들어가지 못하는, 이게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지 않는 자, 하나님에 의해서 그 말씀이 더 이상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가 살지 못하는 자, 하나님이 사무엘 너를 부르시는 것을 내가 깨닫기는 하지만 그 말씀의 자리로 스스로가 가야 한다라는 것은 깨닫지 못하는 자, 이게 비참한 인생이라고요. 비극적인 인생이라고요. 그들이 자청한 저주대로 살아왔던 그 인생이라고요. 하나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마지막까지 그 모든 것을 다 이루시는 바로 그들의 그 인생이란 말입니다. 우리 성도들 중에 종교인의 삶자락 아래에서 이게 뭔지 아는 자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이 말씀의 이상이 무엇인지 분명히 아는 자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아는 것에서 그칠 뿐, 그 아는 말씀의 자리로 들어가는, 하나님께서 정녕 거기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내가 거기에 들어가지 않는 그 임마누엘의 자락에 내가 그 임마누엘에 함께 동참되어져 있는 그 수동과 그 능동의 자리가 그 삶의 그 신앙의 여정에 함께하지 못하는, 말씀을 알기는 알되 그 글자와 그 문자로만 알고 있는, 이것은 그 현상이니 그 현상대로 이루어짐이 자기와는 전혀 관계없는, 하나님에 의해서 그 모습이 철저하게 막혀져 있는 자의 모습.
그러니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사무엘 네가, 나는 아니라고. 자기는 거기에서 빠져있는 자, 사무엘은 거기 들어져 있지만 사무엘은 주의 종이의 자리에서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습니다 하는 그 삶자락으로 너는 들어가되 주의 종의 자락으로 내가 그 말씀을 듣겠습니다의 모습으로 나 엘리는 빠져있는 우리 휴래의 성도들의 신앙의 모습이 이렇게 됐으면 안 된다고요. 그 말씀이 들려지는 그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이 기록되어져 있는 이 말씀의 자락 아래에서 그의 아들의 그 피 뿌리신 이 복음의 자락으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질 때에 우리는 말씀에서 그 음성을 듣고 말씀에서 우리를 가르치시는 그 자리로 주의 종이 들어서 거기에 있는 자, 내가 여기 있습니다라고 성도가 어디에서 들어야 하는지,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동일하게 이때도 사무엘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들으시는 그 자의 그 모습에 하나님이 드러나시는 그 음성의 자리, 전과 같이 지금도 똑같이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우리의 귓가에다가 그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게 아니라 내게 찾아오셔서 그 소곤소곤거리시는 그 음성이 직접 들리는 게 아니라 이 말씀 속에서 전과 같이 우리에게 똑같이 말씀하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의 자락으로 우리에게 들으라고 하시는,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성도가 어디에서 들어야 하는지를 우리 휴래의 성도들은 똑바로 아시란 말입니다. 송구영신의 자락이라고, 그 예배의 자락이라고, 내가 한 해를 살고 또 한 해를 더 살아야 되니 그 손에 돈봉투 들고 나와서는 잘 산 만큼 잘 살게 해달라고, 내가 한 해에 잘 먹고 산 만큼의 값어치를 이 봉투에 넣었으니 이제 이 봉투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보시고 들으시고 하나님이 감화 감동하셔서 하나님이 내게 다음 한 해에 주어지는 그 시간의 인생에 5, 4, 3, 2, 1 땡 시작되었습니다. 이게 내게 새로운 것으로 더 채우시라고, 그리고 더 채워주시는 그 모습에 내가 이 말씀 한 구락을 뽑으니 그 말씀 뽑기에 자락 아래에서 내가 이 한 해를 살아갈 때 금과 옥조로 여길 테니 내가 뽑는 이 말씀의 자락을 가지고서 내게 주시라고, 내게 허락하시라고, 내게 붙들어 달라라고 그렇게 무당 부적 갖다 붙이듯이 그 말씀의 한 자락을 뽑아 올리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과 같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그걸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서는 우리는 우리 신앙의 자락에 이 종교의 행태에서 우리가 전과 같이 했던 그 똑같은 모습, 그러면서 주의 종이 듣겠다라고 우리 성도들이 어디에서 들어야 하는지를 똑바로 아시란 말입니다.
좋은 것 같고 성경에서 하신 일의 그 모습들을 우리가 차용하는 것 같지만 그게 결국은 우리가 원하는 금송아지를 만들어서는 이게 하나님이다. 장차 앞으로 우리 눈 앞에 보이는 이 빛과 번쩍한 이 황금빛의 모습으로 태양빛을 받으면 반짝반짝 빛나게 되어질 우리의 기억과 우리가 살아왔던 그 모습 속에서 그 신의 자리와 신의 모습은 이런 거야 라고 드러났던 이 모습 속에 하나님을 집어넣어서 우리는 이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고 가시는 대로 우리는 따라갈 거야. 정작 그것을 자기들의 어깨에 짊어지고는 자기들이 가고 싶은 방향대로 나아가면서 자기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면서 그 보이는 그 금송아지를 그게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그 구석에 끼워 맞추는 전과 같이 똑같은 그러한 신앙의 행태를 가지고 있는 그게 송구영신의 자락 아래에서 이렇게 돈봉투를 내고 그 돈봉투의 모습으로 우리가 살겠다라고 그렇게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그렇게 성탄에 그 돈봉투를 내어놓은 자의 모습과 똑같이 그 송구영신의 자락에 돈봉투를 들이밀고 그 부활의 자락에 돈봉투를 들이밀고 그 추수감사절의 자락 아래 내가 다시 이렇게 벌어먹고 살았다라고 또 돈봉투를 들이미는 이 길로 이 자리로 우리의 그 금송아지 하나님이 이끌고 가신다라고 거기에 네가 한 해를 살아가기 위해서 뽑은 그 말씀, 그 말씀 뽑기의 자락 아래에서 너를 이끌고 가는 그 말씀의 자락으로 그 말씀의 이상이 무엇인지 똑바로 아시고 성도가 무엇을 어떻게 어디에서 왜 들어야 하는지 우리를 어떻게 이끌고 가시는 나를 이끌고 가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내가 원하는 금송아지의 그 하나님의 모습이 아니라 내가 그 금송아지의 그 하나님을 들쳐매고서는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고 있는 내 길대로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이 하나의 그 일, 이 일의 모습을 그 일의 자락을 너희들이 똑바로 보고 그 귓가에 울려지는 이 하나님의 전하시는 이 하나님이 이루시는 이 일을 똑바로 들으라고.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이제 그 날이 되었다고요. 더 이상 하나님이 기다리시지 않는 그 날 하나님에 의해서 그 입이 그 말씀이 막혀진 자의 인생이 이제 마침표를 찍게 되어질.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그 아는 죄의 모습, 모르는 죄가 아니라고요. 그가 알고 있는 그 죄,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들이 그 저주를 자청하고 있는 그 대상이 누구인지 엘리 자신도 엘리조차도 그는 그냥 말씀의 자락 아래에서 알고만 있었던, 그걸 입 밖으로 내뱉기만 했던 그 자들의 그 모습, 그 아들들이나 그 애비나 똑같이 그들이 자청하고 있는 그 저주의 모습, 사람이 잘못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께 잘못하는 그 용서받을 수 없는 그 인생의 삶철학을 그는 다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아는 죄악의 모습에서 그들의 그 가문이 그 아들과 아버지의 모습들이 하나님께 그 저주를 자청하는 바로 그 인생의 모습. 우리 부모들이 내 자녀들을 그렇게 그 돈봉투를 쥐고 있는 똑같은 손을 붙잡고서는 그래, 성탄의 예배는 이렇게 지키는 것이고 송구영신의 자락의 이 예배의 모습은 이렇게 지키는 것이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 신앙이 드러나야 되는 그 돈봉투와 그 말씀을 뽑고 있는 그 모습을 하하호호 웃으며 박수치며 Happy New Year의 모습으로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그러한 자의 자락으로 똑같이 내 아들들의 내 자식들의 그 발걸음을 내가 손모가지를 붙잡고서 그렇게 똑같이 이렇게 하나님께 드리는 거야, 지키는 거야, 섬기는 거야. 전과 같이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가 무엇을 가르치는지, 그래서 그 자녀들도 아, 내 부모가 그렇게 해왔고 앞으로도 장차 계속해서 그렇게 할 이게 신앙이구나. 이때는 이걸 들고 나오고 저때는 저렇게 뽑아야 되는 거구나. 그리고 그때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그렇게 또 살아야 되는 거구나. 그래서 지켜내서 우리가 살아왔으니 이걸 또다시 감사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채워져야 하는 내가 신앙의 연령과 내 직분의 모습에 맞게끔 이 봉투를 채워 넣어야 되는, 그리고 채워 넣을 수 있게끔 그렇게 살아야 되는, 그러니 내가 이것을 채워서 살아낼 수 있는, 그렇게 드릴 수 있는 자의, 이렇게 내놓을 수 있는 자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내게 주고받는 그 give and take의 모습으로, 공짜가 없는 자의 인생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채워내시라고. 우리가 아는 그 저주의 모습으로 우리는 그 길에 자락 아래에서 하나님이 마침내 처음부터 그 시작부터 그 끝까지 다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절대 그것을 금하시지 않는 그 저주의 자락 아래로 그 저주의 나락이 우리에게 떨어질 수밖에 없는 우리 스스로가 자청한 그 저주의 삶의 모습으로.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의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우리 성도의 가정들이 이렇게 되기를 원하십니까? 송구영신의 자락 아래에서 내가 지켰다라고, 내가 지킨다라고, 내가 지키고 있다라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켜나갈 것이다라고 하는 그 신앙의 모습 아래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느냐는 말입니다. 내 신앙의 여정에, 내 신앙의 모습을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에 문을 열었으나 그 이상을 엘리에게 알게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거론하신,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그 이름을 얘기하신, 그리고 그 일을 이루겠다라고 하신 여호와의 집을 누가 열었다고요? 사무엘이 열었다고요. 엘리가 연 게 아니란 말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들리는 그 현상이, 그 이상이 분명히 그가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지처소에 가서 등짝을 대었던, 그리고 일어나지 않는, 여호와의 집에 그 문을 열지 않는 그 제사장의 모습, 이게 죽음이라고요. 이미 죽었다고요. 이미 심판이 거기에 떨어졌다고요. 이미 하나님의 심판이 그 성소의 그 문전의 그 문 앞에서 그 나이 든 자, 그 늙은 자들, 하나님을 먼저 알았다라고 하는, 먼저 믿었다라고 하는 그 저주받을 믿음 속으로, 그 신앙 속으로 살았던 바로 그 자들, 그게 그 심판의 이미 시작이라고요. 엘리에게 그 심판은 이미 시작되었던, 우리 자녀들에게 성탄절은 이렇게 지키는 거야. 송구영신의 예배의 자락은 이렇게 지키는 거야. 그렇게 이미 먼저 알고 먼저 지킨다라고, 이렇게 지켜야 한다라고 가르치는 그 모습 속에 이미 이 하나님의 저주가 우리에게 떨어져 있는, 우리 스스로가 그렇게 수십 년의 신앙의 자락 아래에서 하나님께 자청했던 이 저주가 우리에게 이미 떨어져 있는, 하나님의 심판은 벌써 교회에서 시작되어져 있다라는, 내가 드리는 그 예배, 내가 듣고 있는 그 말씀의 자락 아래에서 하나님의 심판은 이미 시작되고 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잊지 마시라고요. 그래서 그 아들의 피 묻은 이 복음으로, 이 말씀 속에서 들려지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똑바로 듣지 못하고, 내가 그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겠다라고, 그 하나님의 음성이 내게 직접 들리셨다라고, 내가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는 거, 내가 이 일을 그렇게 하라고, 내가 그 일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게끔 나를 이끌고 가시는 그게 그 하나님의 음성을 내가 그대로 들은 대로 내가 하고 있는 일이라고, 그 직통계시의 모습으로 듣고 그것을 번역하고 해석하고 방언의 능력이 어쩌고 저쩌고 그따위 헛소리에 속지 마시라고요. 그게 이미 저주가 임한 자리란 말입니다. 말씀 속에서 똑바로 새기시라고요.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에게 보이시는, 다시 들리시는 바로 그 음성의 모습. 엘리가 사무엘을 불러 이르되 내 아들 사무엘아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네게 무엇을 말씀하셨느냐 청하노니 내게 숨기지 말라. 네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하나라도 숨기면 하나님이 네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지가 정말 듣고 싶었던, 하나님께 듣지 못하고 아이 사무엘의 입술에게, 그래서 그에게 협박하고 겁박하고 자신의 힘을 가지고서 아무 힘도 없으면서 하나님이 인정하시지 않는 자인데 제발 나한테 얘기해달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제발 아이 사무엘아, 이 성전의 문을 열고 닫는 자야, 제발 하나님의 음성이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셨는지 나에게 들려달라고. 이게 거지의 모습이라고요. 이게 하나님께서 무엇을요, 더 이상 그에게 그 제사장의 직분으로 그 말씀을 주시지 않는 자, 그러하기에 그가 찾아가서 내게 이 말씀의 자락을, 이 빵 한 조각을 내게 달라라고 하는 그 말씀을 구걸하는 자, 그 말씀에 빌어먹는 자의 모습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는 이게 그 엘리의 삶이었단 말입니다. 네 가문에서 더 이상의 장수하지 않은 자가 나지 못하고 네 가문의 모습에서 그 제사장의 자리가 쫓겨나게 되고 네가 그 말씀을 빌어먹는 자의 모습, 찾아가서 빌어먹는 자의 모습, 지금 엘리의 삶자락에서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람이 찾아왔던 바로 그 시간 그 모습의 자락 아래에서 드러났던 그 삶의 자락이 그 나이 들어 늙어가는 그 엘리의 삶자락에 계속되어지고 있는 이게 그 저주가 이미 임한 자의 모습이라고요. 그 앞에 가서 말씀 듣기를 빌어먹고 있는, 하나님이 이미 말씀해 주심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의 자리를 찾아가지 않고서는 제발 나에게도 얘기해달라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도 제발 전해달라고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부탁할 수밖에 없는, 정작 하나님의 음성의 자리를 찾아가지 못하는 그러한 저주받은 인생의 모습이라고요. 이미 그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 자의 그 인생의 모습이라고요. 우리 성도들의 신앙과 그 삶자락이 요따위 요모양 요꼬라지가 되시면 절대 안 된다라고 하시는 것을 잊지 마시라고요. 모든 자에게 기록하신 이 66권의 말씀을 가지고서 똑같이 이 말씀을 나누고 먹고 살고 있는 그 임하신 자리에 그 임마누엘의 자락에 나도 똑같이 하나님과 함께 있는 자의 모습으로 그 예배의 자리가 이 신년의 첫 주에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예배의 자리가 우리 휴래의 성도들 모든 이 땅 이 교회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에 그 피 뿌리신 자리 위에 세워져 있는 그 에클레시아의 자락이 코이노니아의 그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 모습으로 온전히 살아있는 자의 그 신앙의 여정이 똑바로 되시는 그 임마누엘이 살아있는 임마누엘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자락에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게 말씀하옵소서, 이 전과 같이 똑같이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그 예배의 자락을 우리 성도들은 오늘의 그 첫 발을 똑바로 내디디시는, 지금까지는 내가 삐뚤빼뚤 갈지자에 내가 원하는 그 금송아지를 짊어지고 내 마음대로 왔지만, 그러나 우리는 지금부터는 내 마음대로 갈 수 없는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이전에는 네가 네 마음대로 살았지만 이제는 네가 그 밧줄에 매여 진자의 모습 아래에서 내가 끌고 가는 대로 네 마음대로 살 수 없는 그 임마누엘의 자리, 내가 예수와 함께 있는 그 자리는 그 예수와 그 밧줄, 그 십자가로 함께 매어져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뜻대로 가지 못하는 자기 부정의 자락 아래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는 자리임을 잊지 않으시는 우리 휴래의 성도들의 삶자락을, 우리 휴래의 신앙의 여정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